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이러브9입니다. 오늘 정말 흥미로운 소식 가지고 왔는데요. 테슬라 좋아하시는 분들, 전기차 관심 있으신 분들 다 주목해주세요. 여러분, 테슬라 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문 손잡이가 일반 차들이랑 완전히 다르잖아요. 그 매끈하게 차체에 숨어 있다가 슥 나오는 그 디자인 말이에요. 되게 미래적이고 세련돼 보이죠? 그런데 이게 지금 중국에서 완전히 금지당했어요. 2027년부터 아예 못 쓰게 됐습니다. 중국 공업정보화부, 영어로는 MIIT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새로운 국가안전 기준을 발표했어요. 이게 뭐냐면 전기차에 숨겨진 도어 핸들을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대신에 기계식으로 작동하는 외부 손잡이랑 내부 손잡이를 무조건 달아야 한다고 못을 박았습니다. 시행 날짜가 언제냐면요, 2027년 1월 1일이에요. 그런데 이미 승인받고 출시 예정인 모델들은 좀 여유를 줘서 2029년 1월까지 디자인 바꾸면 된대요. 그래도 결국엔 다 바꿔야 하는 거죠. 새로운 규정이 얼마나 빡빡하냐면요, 외부 문 손잡이가 어떤 상황에서도 작동해야 한대요. 예를 들어서 안전 시스템이 완전히 고장나도, 배터리 팩에서 열 폭주가 일어나도, 그러니까 배터리가 과열돼서 위험한 상황이 발생해도 문은 열려야 한다는 거예요. 차가 전기를 완전히 잃어버렸을 때도 문을 열 수 있어야 한대요. 그리고 실내 쪽 규정도 있어요. 각 문마다 최소한 하나의 독립적인 기계식 비상손잡이를 달아야 한다고 명시했습니다. 전기 없이도 사람이 힘으로 당기면 바로 열리는 그런 손잡이 말이죠. 이 디자인의 역사를 좀 얘기해 볼게요. 숨겨진 문 손잡이랑 전기로 작동하는 손잡이가 요즘 엄청 유행이었거든요. 왜냐면 전기차 만드는 회사들이 차를 좀 더 깔끔하고 매끄럽게 보이게 하고 싶었고 공기 저항도 줄이고 싶었던 거죠. 공기 저항이 줄면 주행거리도 늘어나니까요. 이 트렌드를 시작한 게 바로 테슬라예요. 테슬라가 처음 이 디자인을 선보였을 때 사람들이 완전 감탄했어요. 되게 혁신적이고 미래지향적으로 보였거든요. 그래서 중국 전기차 제조사들이 이걸 거의 다 따라했어요. 완전히 숨기는 방식도 있고 반쯤 숨기는 방식도 있고 여러 형태로 말이죠. CNEV 포스트라는 매체에서 조사한 내용을 보면요. 지금 중국에서 제일 잘 팔리는 전기차의 약 60%가 이런 디자인을 쓰고 있대요. 거의 절반 이상이죠. 그만큼 대세였던 거예요. 그런데 중국 정부에서 왜 이걸 금지하기로 했을까요? 안전 문제 때문입니다. 당국에서 밝힌 내용을 보면 이런 디자인이 사고가 났을 때나 전원이 나갔을 때 정말 위험하다는 거예요. 차 안에 있는 사람도 못 나오고 밖에서 구조하려는 사람도 문을 못 여는 상황이 생긴다는 거죠. 실제로 치명적인 사고들이 여러 건 있었대요. 충돌 사고가 났는데 탑승자나 구조대원들이 차 문을 못 열어서 큰일이 난 경우들이요.
특히 주목받은 사건이 하나 있었어요. 작년 10월에 일어난 일인데요. 샤오미 SU7이라는 차가 있어요. 이 차는 테슬라 모델 3의 경쟁 차종으로 디자인된 차예요. 그런데 이 차가 중국 남서부에 있는 청두라는 도시에서 충돌 사고를 당했고 그 직후에 불이 났어요. 정말 안타까운 일인데요. 운전자가 사망했어요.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도와주려고 했는데 문을 도저히 열 수가 없었던 거예요. 이 사건이 언론에 크게 보도되면서 샤오미 SU7의 테슬라 스타일 문 손잡이에 대한 엄청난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이 사건 하나가 중국 전역에서 엄청난 논란을 일으켰어요. 사람들이 아무리 디자인이 멋있어도 안전이 우선 아니냐 이런 목소리를 내기 시작한 거죠. SNS에서도 난리가 났고요. 중국 정부 입장에서는 이런 사건들이 계속 일어나니까 더 이상 방치할 수 없다고 판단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예 국가 차원에서 강제 기준을 만들어버린 거죠. 이번 규제가 자동차 업계에 미칠 영향이 엄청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중국은 세계에서 전기차를 가장 많이 생산하고 판매하는 나라거든요. 그 시장에서 60%나 되는 차들이 디자인을 완전히 바꿔야 하는 상황이에요. 테슬라는 물론이고요. 중국 전기차 회사들 엄청 많잖아요. 비와디, 니오 엑스팽그, 리오토 이런 회사들 다 영향을 받을 거예요. 이미 디자인 끝내고 생산 라인까지 갖춰놓은 회사들은 지금 머리가 아플 거예요. 디자인을 바꾸는 게 생각보다 간단한 작업이 아니거든요. 문 손잡이는 차체 구조랑 다 연결돼 있어서 이걸 바꾸려면 패널도 새로 찍어야 하고 내부 메커니즘도 다시 설계해야 하고 안전 테스트도 다시 해야 하고요. 비용도 엄청 들 거예요. 게다가 브랜드 아이덴티티 문제도 있어요. 테슬라 같은 경우는 그 숨겨진 문 손잡이가 브랜드의 상징 같은 거였거든요. 테슬라를 테슬라답게 만들어주는 디자인 요소 중 하나였는데 이걸 포기해야 하는 거죠. 물론 중국에서만 파는 모델만 바꾸면 되긴 하는데요. 그럼 중국 버전하고 글로벌 버전을 따로 만들어야 해요. 생산 비용도 올라가고 복잡해지는 거죠. 재미있는 건 이게 중국만의 움직임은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안전 규제는 한 나라에서 시작하면 다른 나라들도 따라가는 경향이 있거든요. 유럽이나 미국에서도 비슷한 논의가 시작될 가능성이 있어요. 사실 생각해보면 이해가 되는 부분도 있어요. 디자인이 아무리 멋있어도 긴급 상황에서 생명을 구할 수 없다면 무슨 소용이겠어요? 특히 전기차는 배터리 화재 위험이 있어서 빨리 탈출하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일반 내연기관차도 사고 나면 위험한데 전기차는 배터리가 손상되면 열 폭주가 일어날 수 있어요. 그러면 순식간에 온도가 올라가고 불이 붙을 수 있죠. 이럴 때 몇 초가 생사를 가를 수 있는데 문이 안 열린다? 정말 끔찍한 상황이죠.
구조대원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사고 현장에 도착했는데 전기가 나가서 문을 못 열면 안에 있는 사람을 구할 수가 없잖아요. 공구로 억지로 열어야 하는데 그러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요. 그래서 중국 정부가 이번에 아예 명확하게 선을 그은 것 같아요. 배터리가 열폭주 상태여도, 전기가 완전히 나가도, 안전 시스템이 고장 나도 문은 열려야 한다. 이렇게요. 앞으로 전기차 디자인 트렌드가 어떻게 바뀔지 궁금하네요. 자동차 디자이너들이 안전 규정을 지키면서도 멋진 디자인을 만들어내야 하는 숙제를 받은 셈이에요. 기계식 손잡이를 달되 보기 좋게 디자인하는 방법을 찾아야겠죠. 어쩌면 새로운 혁신적인 디자인이 나올 수도 있어요. 제약이 창의성을 낳는다는 말도 있잖아요. 이미 몇몇 회사들은 절충안을 찾고 있대요. 평소에는 숨겨져 있다가 필요할 때 기계식으로 튀어나오는 디자인이라든지, 전기로 작동하지만 전원이 없어도 수동으로 열 수 있는 백업 시스템을 갖춘 디자인이라든지요. 중국 시장이 워낙 크니까 글로벌 자동차 회사들도 이 규제를 무시할 수가 없어요. 2027년이면 이제 1년도 안 남았거든요. 회사들이 지금 정신없이 대응 방안을 마련하고 있을 거예요. 테슬라는 어떻게 대응할까요? 중국은 테슬라한테 엄청 중요한 시장이거든요. 상하이에 기가팩토리도 있고 중국에서 엄청나게 많이 팔리는데 이 규제 때문에 디자인을 바꿔야 한다는 게 쉬운 결정은 아닐 거예요. 샤오미도 마찬가지고요. SU7 때문에 곤욕을 치렀는데 이번 기회에 완전히 디자인을 새로 하지 않을까 싶. 안전성을 강조하는 방향으로 말이죠. 이 규제가 2029년까지 유예 기간을 준 것도 그만큼 업계에 미칠 파장을 고려했기 때문인 것 같아요. 2년이라는 시간을 줘서 차근차근 준비하라는 거죠. 그동안 테슬라가 만든 트렌드를 중국 회사들이 다 따라했는데 이제는 그 트렌드가 법으로 금지당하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된 거예요. 디자인의 유행이 안전 규제를 만나면서 완전히 뒤집힌 케이스라고 볼 수 있죠. 소비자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어떤 사람들은 안전이 최우선이니까 당연하다 할 거고, 어떤 사람들은 디자인이 별로가 되는 거 아니냐 하면서 아쉬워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청두 사고 같은 일을 생각하면 정말 중요한 결정인 것 같아요. 한 사람의 목숨이라도 더 구할 수 있다면 디자인 트렌드 하나쯤은 바뀌어도 되는 아닐까요? 앞으로 전기차 산업이 어떻게 발전할지 지켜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기술은 발전하는데 안전 규제도 계속 강화되고 있거든요. 두 가지를 다 만족시키는 게 미래 자동차 회사들의 과제겠죠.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아이러브9은 앞으로도 자동차 업계의 흥미로운 소식들 계속 가져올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